The Moving Coffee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한잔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입니다. 역사는 인물과 사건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그 중에 사무엘상에 나오는 중요 인물은 세 명인데요. 사무엘과 사울과 다윗입니다. 이 중 사무엘과 사울이 사무엘상에서 죽고, 그래서 사무엘하는 책 이름이 사무엘하로 불리지만 사무엘하의 중심 인물은 다윗입니다. 사무엘상에서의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다윗이고, 사무엘하에서의 다윗은 왕이 된 이후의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사무엘상 구 장은 사무엘상의 두 번째 중요 인물인 사울의 이야기입니다. 일 절과 이 절에 사울을 소개하는 단어들이 나오는데요. 베냐민 지파, 기스의 아들, 준수한 소년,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다고 합니다. 베냐민은 야곱의 막내 아들로 베냐민 지파는 당시 이스라엘 내에서 유력한 세력은 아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세상 여느 나라들은 유력한 집안에서 그리고 왕위도 큰 아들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지명하는데, 그와 달리 하나님의 선택은 달랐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울이란 이름은 간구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키가 큰 외모에 비해서 준수하였다라는 것은 사울의 겸손한 성품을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사울은 아버지 기스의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아다니는 이야기로 시작되는데요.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다니는 예수님의 비유처럼 잃어버린 암나귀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찾아다니는 사울의 그 책임감, 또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사울의 성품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그 결과 사울은 사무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도 하나님께서 왕으로 선택한 자가 그에게 오고 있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울을 만난 사무엘은 사울에게 아버지의 암나귀는 다시 찾았다고 이야기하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되는데요. 이에 사울은 자신을 이스라엘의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며 거기서도 자신의 집안은 미약하다고 말합니다. 그런 사울을 위해서 사무엘은 잔치를 벌이고 또 기름 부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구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세우시는 데 있어서 보시는 중요한 성품이 바로 겸손함과 책임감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각기 크고 또 작은 그룹의 리더들로 살아갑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에게도 필요한 성품들이 어떤 것인지 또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도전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한잔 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말씀으로 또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 모두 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내일 한잔 말씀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